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안에 서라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른바 권위에 대한 불편한 진실이 있다 하는 그런 표현을 사람들은 많이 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면서 자유라는 이름 아래 권위를 불편해합니다. 회사에서는 상사의 지시에 불만을 품고, 학교에서는 교사의 권위를 부정하며, 심지어 국가의 법조차 불편한 규제로 여기게 되는 것, 그것을 자유라고 하는 이름 아래서 상당히 불편하게 여기며 자기들을 합리화시키면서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이 말씀은 단순히 국가의 명령에 윗사람에게 무조건 순종하라 하는 그런 권위주의적인 명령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울이 로마 제국의 그 폭력과 압력 속에서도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에 우리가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그는 권세 자체보다 그 배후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했던 것입니다. 모든 권세의 그 기원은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먼저 인정해야 되겠습니다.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지 않음이 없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다. 여기서 말하는 그 권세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이 질서 있게 세상을 다스리기 위하여 허락하신 통치 구조를 말하는 겁니다. 창세기 1장에서도 혼돈 위에 있던 이 땅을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더니 질서 있게 세우셨습니다. 그 질서 있게 세운 것, 그것이 바로 권세고, 그 권세는 바로 질서를 지키는 장치였던 것입니다. 만약에 그 질서가 무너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정말 이 세상은 순식간에 혼돈에 빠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권세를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질서를 우리가 유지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권세에 저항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질서에 저항하는 결과를 가져오는 것임을 깨닫고 우리는 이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권세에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이 말은 불의한 권력에까지 굴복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면 그 권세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만 한정된다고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만일 그 권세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린다면 신자는 단호히 말해야 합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잘못된 그 권세를 우리가 대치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생각할 것은 국가의 사명은 하나님의 사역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된다라고 하는 표현들이 나옵니다. 권세자가. 그래서 너에게 선을 베푸는 사람이다. 질서를 유지하며 너에게 선을 베푸는 자, 그게 하나님의 사역자고 그것이 바로 권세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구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국가를 사역자, 하나님의 봉사자라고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국가는 악을 억제하고 선을 장려해야 합니다. 질서를 유지하도록 세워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법과 제도는 단지 인간의 정치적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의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형벌의 칼을 든 자로서 국가를 보게 됩니다. 이 칼은 폭력이 아니라 정의의 도구여야 합니다. 정의가 무너지면 사회는 무정부 상태로 흘러가고 사람들은 자신이 왕이 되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국가를 통해 죄의 폭주를 막으려고 하는 그런 섭리까지 여기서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모든 사람에게는 이 국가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서 그 질서를 유지해 가는 데 있어서 그것을 어기면 우리에게 불이익이 있고 그에 대한 형벌이 두려워서 거기에 순종하는 그런 태도보다는 너희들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양심으로 복종하라, 양심을 따라 복종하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화인 맞은 양심을 가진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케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양심이 이런 악을 깨닫게 하고 그리고 잘못된 것을 얼마든지 그 양심이 기능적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그 양심을 따라서 복종할 수 있는 그런 차원이 있는 그런 삶을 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진노 때문에 질서를 지켜가는 그러한 입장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그 질서를 유지할 수 있는 그래도 차원이 다른 그런 삶을 살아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복종은 단순히 벌을 피하려고 순응하는 그런 모습이라면 어쩌면 양심을 따라 복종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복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차원 높게 법으로 이것저것 따지기 전에 양심을 따라 마땅히 행할 일인 줄 알고 분별해서 할 수 있는 사람은 조금 더 차원이 높다는 겁니다. 세금을 내는 이유도 억울함이 아니라 양심 때문에 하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국가를 이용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아래 질서를 세워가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심은 하나님의 법이 인간 내면에 새겨진 도덕적 감각입니다. 따라서 신자는 국가에 대한 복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함을 증명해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이 구원받고 난 이후에 생활을 어떻게 다져가야 되는지를 다루면서 특별히 권세 문제, 그 당시 로마의 폭압이 기독교인들을 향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할 때 기독교인으로서 어떻게 국가를 상대하고 그 권세를 어떻게 유지해가며 살아야 되는지 분명한 그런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 이 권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신자는 세상의 질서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내야 하는 존재입니다. 신앙은 개인의 내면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그런 통치 질서가 내 속에 이루어졌으면 그 사람은 세상 속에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권세와 대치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며 협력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서의 삶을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권세를 바라보며 해야 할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권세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불의를 맞설 때에는 믿음으로 분별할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양심으로 복종할 수 있는 그런 차원이 높은 그런 믿음을 표현하면서 이 사회 속에서 앞장서 갈 수 있는 그런 탁월함을 보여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는 권위가 상당히 무너져 있는 듯 보입니다. 법은 개인의 이익을 위해 해석되고 권력은 자기 편을 위한 수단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불의 속에서도 질서를 지키는 사람들로 서야 합니다. 가정에서는 부모의 권위를 존중하고 직장에서는 상사를 무작정 대적하지 않으며 국가 앞에서는 기도하며 세금과 의무를 다하는 시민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으로 변화된 사람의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안에서 양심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불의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분의 질서 안에서 빛과 소금의 시민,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린 그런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